사설을 통해 지역의 현안과 핫 이슈를 살펴보는 사설 돋보기. 오늘은 자치단체의 지역학 프로젝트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지역학이란 자신이 살고 있는 곳의 역사와 지리, 인물 등 인문과 자연 자원을 말하는 것으로 그 지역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북의 충북학, 충남의 충남학이 대표적이죠. 충북의 경우 지난 1999년부터 충북발전연구원을 통해 지역학을 정립하고 있는데 1993년부터 시작한 서울을 제외하곤 다른 지역에 비해 일찍 눈을 떴습니다. 학술지와 각종 총서를 발간하고 개발된 이론과 논리를 도민과 함께하기 위해 충북학 포럼, 충북학 아카데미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충북보다 좀 늦은 2004년부터 백제 충남학이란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전담 인원은 충북보다 조금 많은 7명으로 관심도가 더 높습니다. 이 지역학 연구가 광역자치단체에서 벗어나 기초자치단체로까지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충청권을 예를 들어 볼까요? 충남 공주시가 공주학이란 이름으로 2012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충북에선 진천군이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올 들어선 청주시가 청주학 사업을 추진키로 하고 공동기관으로 대학을 공모로 선정할 계획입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안다는 건 지역에 대한 애정을 키울 수 있고 지역의 구성원으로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지방자치제가 지역 단위 민주적 의사결정을 위한 풀뿌리 제도라면 지역학은 그 풀뿌리 제도를 지탱시키는 구성원의 정서를 집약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서울, 부산, 인천, 울산, 경기, 전남, 대구, 경북, 경남, 제주, 전주가 학문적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 위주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내 지역의 문화와 역사, 지리적 특성을 바로 알고 알리는 건 지방자치 시대에 꼭 필요합니다. 그 필요성을 인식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구체화시킨다면 지역 발전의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덧붙여 각 지역의 내 지역 알기가 지역만의 성과로 끝나지 않고 네트워크화 된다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